아우,
안녕, 나홍이요.
안녕, 조용해요.
오늘 저희가 뭐를 먹어?
오늘은 를 먹어볼까요? 야!
제티비양!
제티, 제티를 먹어볼 겁니다. 그래서 우유를 준비했어요. 그리고 오.
우유는 특별, 특별 잔에 따랐고요. 이거는 제티 초코렛 맛이고요. 바나나 우유랑 딸기 맛은 없었고 초코맛만 있었습니다.
오!
한번 뜯어볼까요? 하면 이렇게 하면 좀 빨대가 엄청 많죠?
뭐야?
이렇게 커피, 커피처럼 돼 있습니다.
여기 80개가 들어있다는.
치킨 먹자요.
그, 네.
먹방하고 있어요?
아.
치킨 먹고 나서 하자요.
그러면 치킨 먹고 나서 만나요.
어, 나
허.
함께 어, 식사를 마치고 왔으니
한번 제티. 어, 주홍이 방귀.
저는 뜯어놓은 게 있어요.
네, 그러면 주홍이가 타는 것을 한번 감상해 볼까요?
자, 3, 아니, 3, 2, 3, 2, 1.
잠깐만요.
시작.
레이스밴드. 와! 젓가락 필요합니다. 젓가락 좀 갖고 와주세요.
잠시만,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? 요.
유산균이다. 지층이 됐어요. 카스파 같아요. 지금. 음, 맛있다.
자, 섞는 거 ASM. 와우, 우리 어디 갔니? 우유 어디 갔니? 우유야.
그러면 저도 한번 깎아버려라. 네, 알겠습니다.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
오, 우유 보인다.
제 걸 안 가져왔나요?
젓가락 이거 쓰면 되잖아요. 꼭 기다렸다가. 아직 가루들이 좀 있어요.
네.
가루들이 없어질 거고. 대형사고. 여러분! 대형사고입니다.
코코아 맛이에요.
그쵸?
중이 휴지요 갖고 와주세요.
이거 어디 놔뒀지?
일단 나몽이 코미디를 한번 보시죠.
코미디가 뭐니?
어, 앞 영상 보셨나요? 제가 먹는 거 공개한 거. 아이, 그건 이거 말고. 자, 여기 이렇게. 코코아. 매습 건데, 아무래도 주로.
뚜두두두두두두두.
여기도 있어요, 여기!
어! 여러분! 여러분, 여러분. 이거 엄청 오묘한 색이 됐죠? 안 보여요, 잘.
뭐.
초콜릿 굳은 느낌인데. 아! 휴지통에 손이 끼었어요. 자, 다시 shake shake 해봅시다! 엄청난 초코가 됐군.
음.
음! 엄청 맛있는데?
이게 살도 별로 안 찝니다.
0.1kg도 안 쪄요.
자, 오, 가루가 아직 남아있죠?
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이 흘린 거 닦으세요. 흘린 거 닦으세요. 어, 저기. 네. 좋습니다.
자, 주홍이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어, 맛있어. 맛있습니다.
Good이에요, good. 와. 아. 매, 매.
와, 진짜 맛있다.
Good입니다. 한 번 더 먹어볼게요.
네? 한 개 60칼로리인데요?
응. 그래서 다, 다 혼자서 먹으면 4,400. 아, 4,800. 혼자서 먹으면.
48배?
음.
와, 그.
여러분, 이거 추천드립니다.
근데 단점은 살이 너무 많이 찝니다.
혼자서 먹지 말고 부모님과 함께 드시면 됩니다.
셋이서 난 나눠 먹, 나눠 먹으면 별로 안 찔 것 같네요.
네 명. 아, 잠시만, 여러분.
네.
여기 구멍이 있습니다. 찾았어요, 구멍을. 와우!
그렇게 뽑아 먹는 거구나.
레벨처럼.
오늘 영상이 재미없었다면 구독 꾹 좋아요.
응?
아, 아 오늘 영상이 재미없었으면 싫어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 뭐, 남홍주홍을 부노. 챌린지 먹방!
<laughs> 쿠키 영상.
아, 힘들어. 이럴 때 남홍주홍을 클릭. 챌린지 먹방. 여인명금이 이점.
지금부터 주홍이가 함께하는 남홍주홍 쇼가.
아.